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연초 1단계 합의 이후 잠잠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중국이 미국의 특허와 기업의 산업 스파이를 통해 막대한 산업 피해를 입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과 중국은 미니딜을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중국과 경제전쟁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5월 6일 중국과의 1차 무역 합의를 종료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1, 2주 안에 중국이 미국산 2천억 달러를 구매하기로 한 1차 합의를 이행하는지와 관련된 보고서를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만약 중국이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1차 합의를 종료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트럼프 대통령의 이 발언에 증시는 막판 하락 전환했습니다. 6일 뉴욕 증시의 다우가 1%가량 하락하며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우려가 증시 하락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그 결과 뉴욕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산업 평균지수는 전일 대비 218.45포인트 내린 23,664.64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경기가 냉각되면서 미국 경기를 살리기 위해 중국을 강하게 압박하는 모양새인데요. 현재는 중국의 시진핑이 지갑을 여느냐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이 결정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수혜주로는 미국의 자동차 회사 주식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역 역조 개선 효과가 뚜렷하고 미국 러스트벨트의 노동자 고용 창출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의 발언으로 하락한 테슬라 역시 주목할 주식입니다. 유럽 주식으로 넓혀보면 자동차 기업들의 주가 반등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독일의 수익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독일은 9.3% 상승, MSCI 유럽의 수익률을 크게 웃돌았는데요. 기업별로 폭스바겐의 주가 수익률은 20%였고 BMW, 다임러 순서로 상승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현대차가 4월 글로벌 도매 판매가 51% 급감하여 투자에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